어, 유진 피터슨 목사님께서 쓰신 이 거룩한 그루터기라는 책을 보면요, 이 대상 영속성이라는 이 표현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 이 표현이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각할 수 없는 경우에도 그러니까 대상은 계속해서 존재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이제 누군가가 이제 걸어갑니다. 어, 기둥 뒤를 향해서 이제 걸어가는데 기둥에 걸어가던 사람이 가려졌다고 해서 그 사람이 사라진 것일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없겠죠. 제가 이 강대상 뒤에 숨었다고 해서 제가 사라졌다고 여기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사라진 것이 아니죠. 기둥 뒤에 가려졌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어, 자각되어지고 그러니까 인지되어질 수 있는 이 능력, 이것을 이 대상 영속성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은 특히 어린 아이 사 개월에서 이 칠 개월이 되는 이 시기에 굉장히 어, 극도로 이제 발달을 한다고 하는 거예요. 어, 반대로 생각하면 어떤 의미겠습니까? 그 전까지는 이게 자각이 잘 안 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은 물건이 눈에 보이지 않으면, 이것이 발달이 되지 않으면 사라지면 없다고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지어 부모일지라도 그러니까 눈앞에서 보이지 않으면 부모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여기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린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인 것입니다. 어, 지난 한 주간 저희는 어, 새벽을 깨우며 이 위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고난의 주간을 사신 예수님의 이 흔적, 흔적을 함께 따라갔죠. 어, 그분은 자신이 죽을 것에 대해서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고하신 대로 어떻게 되셨어요? 무리들은 다 예수님을 떠났지만 예수님은 십자가를 어, 지셨죠. 어, 그렇다면 또한 예수님께서 달려 죽으실 것만이 아니라 더 예언을 하셨죠. 더 예고를 하셨죠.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어, 다시 살아날 것이다. 죽었지만 죽은 그 자리에서 사흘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어, 그렇다면 그것도 믿어야 했지만 어, 죽음에 대해서는 그렇게 애통하며 절망하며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갔던 제자들이었지만 이 부활의 약속에 대해서는 전혀 반응하지 못했던 연약한 제자의 모습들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제가 처음에 나누었던 것처럼 마치 발달이 덜 된 어린 아이들의 이 모습과 같이 예수님이 죽으시니 그분이 사라졌다, 그렇게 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자신의 인생에 이 주님이라는 존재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분의 흔적을 완전히 지워버렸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그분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했을 텐데 눈에 보이는 것, 감, 감각적인 것에 의존을 해서 주님과의 약속, 주님과의 지나왔던 모든 시간들을 망각하고 살아갔던 지금의 이 제자들의 모습을 성경에 다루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있게 나누기를 원하는 말씀은요, 바로 그런 자각 없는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십구 절 이 전반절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전반절입니다. 시작. 그날 곧 그 주간의 첫날 저녁에 제자들은 유대 사람들을 두려워해 문들을 걸어 잠그고 모여 있었습니다. 어, 두려움 가운데 머물러 있는 제자들입니다. 어, 그들이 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 얼마나 두려워하고 있는지를 어, 여실히 어, 알 수 있는데요. 먼저 첫날 저녁이다, 저녁이었다, 그런 이제 표현이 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첫날 저녁이었다. 어, 이 서양 사람들은 낮과 밤을 이야기할 때 낮은 한 개의 눈을 가졌지만 밤은 천 개의 눈을 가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어, 이 말의 뜻이 무엇이냐면 이 태양의 밝은 빛을 비추고 있는 어, 이 낮은 어, 무엇이든 분별이 되어지고 무엇이든 생각하고 어, 사고할 수 있는 어, 순간이라는 것이죠. 집을 보면 그 집을 향해서 다른 것으로 오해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을 보면 그것은 사람이고 나무를 보면 나무인 것이죠. 노란색을 보면은 노란색으로 여길 수 있는 시간적 그 공간, 그것이 바로 이 태양의 밝은 빛을 비추는 낮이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밤은 어떤가요? 모든 사물이 빛을 잃고 어두워지는 세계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눈을 크게 뜨고 정확히 사물을 보더라도 흐릿하게 볼 수 있고 보여지는 어떤 현상에 따라서 그것을 저마다의 어, 그 생각을 가지고 정의할 수 있는 어, 그 순간, 그것이 바로 이 어두운 이 밤의 세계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노란색이 맞다고 확신을 해도 그것은 실제로 빵, 빨간색일 수도 있는 어, 시간인 것이죠. 어, 다시 말해서 이 낮은 합리성의 세계입니다. 모든 것이 예측이 가능해요. 계획을 하면 계획을 한 대로 우리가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밤은 이 합리성이 활동하기 어려운 세계라는 거예요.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예측이 어려운 시간인 것입니다. 지금 딱 제자들의 상황이 그러했습니다. 주님이 계실 때는 모든 것이 이 밝은 태양빛이 비추는 이 낮과 같았지만 어, 비록 그래서 주님과 걸어가는 길은 달라서 계속해서 주님한테 이 꾸지람을 받았던 제자들이었지만 그래도 분명하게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성이 있었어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향해서 어, 걸어갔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그들의 인생 가운데는 주님이 계시지 않아요. 인생의 어두운 밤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앞을 알 수 없는, 앞을 볼 수 없는 이 불확실과 이 절망이 그들의 삶을 집어삼킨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히 이 밤이라는 이 어떤 시간적인 표현을 넘어선 현재 그들이 처해 있는 이 영적인 어두움, 두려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그들의 그 어두운 이면, 마음, 절망을 또 무엇으로 부상하고 있는가? 문을 걸어 잠그고 있다라는 표현이 십구 절을 보면 있죠. 문을 걸어 잠그고 있었다. 아, 때로는 이 문장만으로는 충분히 알 수 없는 것들이 존재를 합니다. 가령 제가 전도사님에게 전화를 받았는데 전도사님이 저에게 전, 목사님 어디 계세요? 이렇게 전화를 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목사님, 전도사님에게 아, 사무실이에요. 이렇게 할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면 전도사님은 어떨까요? 아, 이 통화를 통해서 전도사님이 얻게 된 정보는 무엇일까? 단순히 제가 사무실에 앉아 있다는 것만을 얻었을까요? 그렇지 않죠. 제가 표현하는 이 말의 뉘앙스를 통해서 뭔가 이 목사님이 굉장히 기분이 나빠있구나, 아니면 바쁘구나, 이런 어떤 저의 정서적인 상황들, 이 제삼의 정보들을 함께 얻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무언가를 글로 적을 때와 그것을 실제로 발설할 때 얻는 정보는 굉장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제자들이 문을 닫고 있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은 그저 문이 닫혀 있다는 이 객관적인 상황, 이 사실만을 설명해주고 있는 구절이 아니라 제자들의 마음에 찾아온 두려움에 대해서 이 성경의 기자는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문이 아니었죠. 어떻게 문이 닫혀져 있어요? 많은 문들이 닫혀져 있는 거예요. 여러 개의 문들이 닫혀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문이 닫혔다 표현하지 않고 문들이 닫혀 있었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꽁꽁 닫혀진 이 제자들의 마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십구 절의 하반절을 보면 이처럼 마음의 빗장을 걸어 잠그고 도망쳐 있는 제자들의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이 일어난다 이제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 십구 절 하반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하반절입니다. 시작. 네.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다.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굳게 걸어 잠근 이 마음의 빗장과 그리고 물리적으로 이중 삼중으로 굳게 채워진 이 실제적인 문, 어, 이것이 마치 주님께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아무런 장애를 주지 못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이 머물러 있는 그 공간으로 침투해서 들어오고 계신다. 성경이 이야기하십니다. 그렇게 제자를 찾아오셔서 주님께서 외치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외치고 계세요. 주님께서 지금 불안과 이 절망에 빠져 있는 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가장 먼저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평강을 주시는 겁니다. 불안과 이 절망에 빠져 있는 제자들의 마음을 평강으로 회복시켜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설교 때도 이야기했던 이 히브리어 샬롬, 이것은 평화, 이 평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신약 성경에서 사용되어지는 이 평강은 헬라어 에이레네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을 뭐 직역하면 평화로 가장 많이 사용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평화. 지금 주님께서 오셔서 제자들에게 평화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과거에 신문에 이런 기사가 올라온 것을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매스컴으로도 엄청난 중계가 되었던 적이 있는데, 축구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드록바라는 사람은 아실지 모르겠어요. 사람의 이름인데 드록바라고 부르지 않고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드록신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사람이 신이 되는 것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분은 이 코트디부아르 출신의 이 축구 선수예요. 근데 그가 그 나라 출신으로 굉장히 입지적인 그 첼시라는 명문팀에서 위대한 성과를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의 기쁨이 되었고 어떻게 보면은 이 국민, 이 나라의 영웅과도 같았다는 것이에요. 어, 그리고 이 결승 경기가 있었던 그날 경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인터뷰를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자신의 나라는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수많은 아이들이 이 전쟁의 이 불화 속에서 억울하게 죽어나가고 있는 이런 참담한 현실 속에서 마냥 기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 수만 있다면 이 전쟁이 멈추기를 위해서 어, 이 축구 선수가 기원을 했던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어, 그 이 축구 선수의 외침을 듣고서 전쟁이 일주일 동안 멈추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한 사람의 영향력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위대한 축구 선수에서 민족과 이 나라에서 영웅으로, 이 신과 같은 존재로 그 위상이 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비슷한 예가 또 있죠. 이 과거에 사라예보에 임했던 이 베드란이라는 이 바이올리니스트의 연주 역시 이 전쟁의 총구를 멈추게 한 일화로 굉장히 유명하죠. 그가 아다지오 지단조를 연주할 때마다 이 사라예보에 가득했던 이 총성이 멈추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억울하게 죽었던 스물두 명을 기리기 위해서 이십이 일 동안 이 연주를 이어갔던 그 시간 동안 전쟁의 총성이 그 어느 곳에서도 들리지 않았다. 그리고 어떤 희생자도 생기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이 베드란이라는 한 사람이 이뤄낸 이 사라예보의 평화라는 열매였던 것이죠. 한 사람의 영향력이 이렇게 놀라운 세상의 평화를 제공할 수 있어요. 정말로 많은 영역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그런 평강, 그런 화평을 이뤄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그들이 그렇게 간절하게 염원을 하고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영향력들을 통해서 평화를 꽃피워냈다 한들 이런 압도적인 업적 가운데서도 결국에 전쟁은 재개되었다는 거예요.
전쟁은 계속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어, 그들이 만들어낸 이 평화라는 것은 한시적인 평화였을 뿐인 것이죠. 그러니까 불완전한 평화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께서 지금 선포하고 계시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야기하시는 이 에이레네는 그들이 만들어낸 세상의 평강, 이 평화와 같지 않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것은 완전한 평화요, 완성된 평화인 것이죠. 자, 그 평화가 무엇인가? 지금 십구 절에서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평화의 정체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십구 절의 말씀을 어, 전체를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십구 절, 예수님께서 절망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에게 선포하고 계시는 평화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을 띄워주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 이십 절, 네, 십구 절, 네, 계속 읽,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그들 가운데 서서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을 때 예수님을 어떻게 이 사도 요한이 묘사를 하고 있죠? 제자들 가운데 서셨다. 그러니까 제자들 가운데 서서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예수님께서 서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일어섬과 같은 단어라는 것입니다. 부활. 지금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 서신 상태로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 것을 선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보리 언덕 그 참혹한 십자가에서 완전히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예수님께서 지금 서 계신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을 선언하고 계시는 것이고, 제자들의 절망을 바꿀 수 있는 평강은, 평강은 바로 이 일어섬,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이 평화를 주시길 원하세요. 이 에이레네, 이 샬롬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 부활의 아침, 그 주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평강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주님께서는 그 평강을 선포하고 나신 다음에 거기서 끝내지 않으시죠. 그 제자들의 마음을 일으키고 회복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일을 진행을 하시는데, 우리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어, 주님의 부활이라는 이 평화를 선포하시고 떠나실 수도 있었지만 만날 사람이 얼마나 많았겠어요. 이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흩어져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제한적인 시간 속에서 예수님은 여전히 시간을 내셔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니 나도 너희를 보낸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니 나도 너희를 보낸다. 어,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부분에서 밀려오는 감동이 굉장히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나도 너희를 보낸다. 주님께서 이 제자들을 다시 한번 보내시겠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주님께서 제자들을 책망하기는커녕 그들에게 다시 한 번의 기회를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 번의 실패 사례가 있으니 이 제자들의 연약함을 아니 조금은 엄선해서 좀 똘똘한 제자들을 선, 선별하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파송을 하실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주님께서는 어떠한 조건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소위 세상에 말하는 스펙이나 커리어나 어떤 이 사람의 재능과 능력에 대해서는 이런 반구하지 않고 계세요. 마치 자신의 팔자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세족식의 현장에서 가룟 유다의 발을 씻겨주셨던, 끝까지 사랑하셨던 이 주님의 마음처럼 지금 그들의 연약함, 그들의 부족함, 그들의 실패와 그들의 아, 이 과거들 주님께서 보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냥 품으시고 그들을 보내주시겠다, 파송하시겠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코 그들이 용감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믿음이 커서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들이 반면교사를 삼아서 앞으로 잘 해나, 해 나가겠다라는 어떤 가능성의 어떤 그런 확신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단순히 주님께서는 그들을 그냥 신뢰하시는 거예요. 그냥 끝까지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사랑이 그들을 파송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주님께서 그렇게 그들을 파송하시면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향해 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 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숨을 내쉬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숨을 내쉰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굳이 성경에서 기록할 필요가 없는 내용을 적었을 리가 없겠죠. 성경에서 이 숨이라는 것, 어, 이게 숨을 내셨다는 것, 어, 이런 표현들을 사용할 때 우리에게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자신의 생기를 불어넣으셨던 그 창조의 사건이 떠오르는 것이죠. 지금 주님께서 숨을 어, 뱉으셨다는 이 요한 기자의 이 표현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이 제자들과 함께 열어갈 그 새 창조의 그 시대를 지금 선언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지나온 과거, 이 실패의 과거, 무너졌던 그 세상을 이제 뒤로 하고 하나님께서 새롭게 시작하고 열어가기를 원하시는 새로운 세상으로 제자들을 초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앞으로 주님께서 일으키실 비전은 너무나 원대해요. 위대합니다. 놀라울 정도예요. 창조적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함께 이루어낼 지금 눈앞의 제자들은 어때요?
너무 연약한 거예요. 너무 초라하고 보잘것이 없습니다. 이 열두 명의 제자를 두고 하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면 제자들이 과연 그것을 이룰 수 있을까? 그러기에는 이 제자들이 너무 연약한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이 무엇인가? 이십이 절 마지막 절 숨을 쉬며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으라. 주님께서 성령을 받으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고아와 같은 우리, 그러니까 연약한 우리의 인생, 언제나 실패할 가능성이 다분한 우리, 그런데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라. 지금 주님께서는 단순히 내가 부활하셨다는 이런 전능함만을 보여주시고 그냥 떠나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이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함께 그 일을 이루어가겠다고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부활의 아침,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세상 가운데로 파송하실 때 그 길은 홀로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주님께서 보내시는 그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여정임을 주님 안에서 이 부활의 아침 믿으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파송되어지는 그 직장, 가정, 그 어떠한 현장, 그래서 내가 홀로라고 느껴지는 그 절망의 모든 자리, 그곳에 주님께서 오늘 함께 하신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길 원하는 것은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그 파송의 자리에서 그럼 우리가 무엇을 선포해야 하는가? 무엇을 우리가 선포하기를 주님께서는 기대하고 계시는가? 이십삼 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용서하지 않으면 그 죄는 그대로 있을 것이다. 어, 이 이십삼 절의 말씀은 어, 해석에 따라서 다소 오해의 여지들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얼핏 보면 너희가 어떤 사람의 죄를 용서하면 용서를 받을 것이고, 만약 용서할 수 없어서 내버려 두면 그 사람의 죄는 그대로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용서의 권세, 용서의 주체가 우리의 어떤 의지에 있는 것처럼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과거 이 종교개혁 당시에 이런 용서의 말씀을 가지고 이 카톨릭은 이 면벌부라는 것, 이 면죄부라는 것, 사람의 죄의 유무를 그들이 처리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해서 굉장히 많은 이 기득권을 챙겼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종교개혁의 시작이 이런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주권을 사람이 가로챘던 그 부패한 현장, 거기서부터 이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리고 비슷한 예로 이 베드로에게도 동일한 권세를 주셨어요. 내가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러니까 하늘의 모든 권세, 땅의 모든 권세를 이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놀라운 축복이고 권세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이 파스칼이라는 철학자가 질문을 했어요. 어, 그렇다면 이 놀라운 권세는 하나님께서 닫으라고 베드로에게 주신 것일까요? 아니면 열라고 베드로에게 주신 것일까? 이 권세 자체가 놀라운 것은 맞는데 과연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것을 맡겼냐는 것이죠. 결론은 음부의 권세는 닫고 천국의 문은 열어서 모든 영혼을 그곳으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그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닫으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자격 없는 사람들에게는 천국의 문을 닫으라고 그 권세를 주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을 그 천국 문으로 이끌라고 하나님께서는 그 위대한 특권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사죄의 특권이라는 것은 우리가 남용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것을 휘두르라고 하나님께서 칼처럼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특권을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제자들을 그렇게 용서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들에게 용서의 평화를 선포해 주셨잖아요. 자격 있는 자만을 찾아가신 것이 아니라 자격이 있든지 없든지 누구든지 주님께서는 지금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부활이라는 것이 이 평화의 궁극적인 열매라고 한다면, 부활이 이 평화를 주는 궁극적인 열매라고 한다면 이 용서는요, 그 부활에 이르는, 그 열매에 이르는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쇠라고 할 수 있어요. 용서가 바로 이 평화를 여는, 이 부활을 여는 문인 것입니다. 저는 이 용서를 다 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용서를 세상 가운데 나아가서 선포할 수 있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일본의 이 엔도 슈사쿠라는 분이 쓰신 이 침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어, 그 책을 보면 어, 일본의 이 기독교가 전해졌던 당시에 굉장히 큰 박해가 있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정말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어, 그곳에서 신앙을 갖고 어, 교회를 세우고 살아가는 것이 어려웠다, 그런 내용들이 그 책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신부님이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오시게 된 거예요. 사실 뭐 되게 억울한 일이죠. 뭐 대단한 거 전한 것도 아니고 복음을 전한 거잖아요. 근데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죽을 수 있는 자리로 지금 잡혀오게 된 것입니다. 어, 그때 그때 어, 이 공안들이 그 신부에게 하는 말이 뭐였냐면, 이곳에 당신과 같이 예수 믿다 잡혀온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들은 이제 곧 다 죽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나라에서 그만 이 예수를 선포했으니 너희는 다 이 나라의 법으로 인해서 죽게 될 것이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이 후미, 후미에라고 하는 예수님의 얼굴이 새겨진 이 판이 있습니다. 그것을 만약에 밟으면, 그것을 지금 밟으면 이 사람도 살려줄 것이고 어, 당신도 살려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런 제안을 받는 자리에 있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가 그 예수님의 얼굴에 새겨진 그 조각판을 밟기만 하면 우리 모두가 다 살 수 있는 거예요. 고민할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사람을 살리는 게 우선이잖아요. 예수님을 믿다가 잡혀온 이 억울한 이 그리스도인들, 이 사람들을 살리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분도 비슷한 생각에 마음을 정하고 이 후메라는 예수님의 얼굴이 새겨진 판을 밟으려고 하는 거예요. 밟으려고. 발을 떼었는데 아, 선뜻 또 밟으려고 하니까 예수님의 얼굴을 밟는 것이 어려운 거죠. 왜냐하면 본인의 평생의 신앙이 이 예수님의 그 형상을 전하는 것, 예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을 위해서 달려온 거였는데 그 예수님의 얼굴을 밟는다는 것이 지난 모든 자신의 신앙, 삶을 부정하는 것처럼 여겨졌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안 밟지 않은 이 사람들은 다 죽게 생겼고 또 거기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벼락같이 자신의 내면 가운데 이런 음성이 들리는 것이죠. 마음에 하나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밟아라. 내 발의 아픔을 내가 안다. 하지만 나는 밟히기 위해서 세상에 왔다. 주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밟으라는 겁니다. 밟는 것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내 마음을 어렵게 한다는 것을 알지만 괜찮다. 나는 밟히기 위해 세상에 왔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록 소설 속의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우리에게 던지는 영적인 울림이 있죠. 깨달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후메라는 판을 도저히 밟을 수 없는, 하지만 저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그것을 밟을 수밖에 없는 자신의 연약함, 이 부족함, 그 모든 것마저 주님께서는 다 품기 위해서 세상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그 인간의 연약함마저도 다 품으시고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 발의 아픔을 내가 안다. 하지만 그래도 살릴 수 있다면 밟아라. 내가 밟히는 것으로 너희가 살 수 있다면 밟아라. 그것이 내가 세상에 온 이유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응당 밟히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땅에 떨어져 썩기 위해서 세상에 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썩어질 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주님께서는 세상에 밟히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죽으러 세상에 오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 못할 곳이 없는 겁니다. 가지 못할 곳이 없어요. 어떤 곳에도 갈 수 있어요. 원수처럼 여기는 어떤 삶의 자리로도 갈 수 있습니다. 원수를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전하지 못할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밟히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을 이미 용서하신 주님의 사죄의 선언이 이 부활의 아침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 사죄가 있기 때문에 이 부활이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우리에게 능력이 아니라 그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은혜로 받기 위해서는 이 주님의 사죄 선언, 이 용서의 문을 지나갈 때 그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인생 부활의 능력이 되신 그 주님의 그 은혜 앞에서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또 하나의 주님의 명령, 우리를 용서하시는 주님의 그 용서를 세상 가운데 나아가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그 용서를, 그 사죄를 선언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사죄가 선언되어지는 곳곳마다 그 주님의 부활, 주님의 그 소망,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의 그 거룩한 능력이 동시에 부어지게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모두가 죽었다 여겼던 그 처참했던 그 십자가의 여정을 뒤로하고 주님께서 마침내 부활하셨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 모든 죄와 사망의 저주를 끊으시고 그 부활의 아침 승리를 선언하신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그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소유하신 그 영원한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바라보며 그 부활의 능력과 소망이 되신 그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